암울했던 시기, 의열투쟁으로 민족에게 독립의 희망을 제시한 광복회 총사령 고헌 박상진이다. 광복회는 유창순, 최기중, 박상진 등이 주축으로 만들어졌다. 이중 박상진이 광복회 총사령으로 추대됐다. 일본과 전쟁을 치르기 위해 가장 필요했던 것은 군자금. 광복회는 국내에서 군자금 모집을 주도적으로 진행하며 이를 거부하는 친일 부호들을 처단했다. 광복회는 자금 모집을 위해 1915년 12월 24일 당시 경주군에서 세금을 운반하던 우편 마차를 습격한다. 또 일본인이 경영하는 금광을 습격하기도 한다. 광복회는 지속적으로 국내에서 의열투쟁을 전개해 나갔다. 의열투쟁을 통해 모아진 독립자금은 비밀리에 만주로 보내졌다. 광복회는 창립 이후 조직을 전국적으로 확대했으며 해외로까지 활동 영역을 넓혀나갔다. 하지만 친일 부호들을 처단하는 과정에서 광복회의 실체가 발각됐고 박상진 의사는 1918년 봄 일제의 경찰에 체포되고 만다. 이후 대구지방법원에서 민족의 역적을 처단했다는 이유로 사형을 언도받는다. 4년 동안 옥고를 치르던 박상진 의사는 1921년 8월 13일 대구 형무소에서 순국한다. 다시 태어나기 힘든 이 세상에 다행히 남자로 태어났건만 이룬 일 하나 없이 저 세상 가려 하니 청산이 비웃고 녹수가 찡그리네. 광복회의 의열투쟁은 이후 암살단, 의열단 등으로 이어져 독립운동을 크게 발전시켰다.
조국의 독립 위하여 일어선 우리의 영웅, 세상을 품고도 남을 용기 지금도 느낄 수 있어. 광복의 굳은 의지가 샘솟는 고헌 박상진, 하늘이 내려주신 그 이름 대한광복회. 비겁한 친일파 더 이상 용서하지 않아. 호국에 불타는 가슴으로 모두 이겨내. 진정한 용기, 거룩한 희생, 우리의 사령관 대한애국투사 대한독립 불타는 사명.